자, 업비트 피자데이가 있어가지고 설명을 드립니다. 오늘 18시까지 응모 기간인데 여기서 보면은 2025명에게 피자하고 NFT를 드린다고 합니다. 파파존스 피자 세트 교환 코드하고 업비트 NFT 오늘 18시까지이고 고객 확인 절차라든지 서비스 이용 동의를 모두 완료한 회원이고요. 이렇게 되는데 응모 버튼을 누르고 퀴즈 한 문제를 맞추는데 0.00001 비트코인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1000 얼마 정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거를 갖다가 다시 나중에 환불을 해줍니다. 이따가 다시 반환을 한다는 겁니다. 2025명에게 파파존스하고 NFT 23일날 경품 지급해가지고 카카오톡 알림톡으로 발송을 해준다고 합니다. NFT 같은 경우에 여기서 이렇게 지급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추첨 기준 시간은 23시 11시입니다. 23일 11시, 5월 23일. 그리고 알림 같은 거는 설정을 꼭 해주시고요. 이렇게 해주시고, 조금 업비트라든지 이런 거는 좀 복잡하긴 해요. 뭐냐, 그 빗썸에 비해서. 어떻게 됐든지 NFT 무료 raffle drops 참여하기 눌러주시고, 여기서 요 정도를 갖다가 구매를 해야 됩니다. 1533원 정도 되네요. 블록체인 루니버스이고 2025명에게 드랍 방식 raffle이고, 응모를 눌러 주십시오. 그러면 간편 충전인데 5,000원 이상은 계좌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최소 금액 충전 금액 5,000원이니까 5,000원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충전 확인까지 눌러 주시고 구매 진행 눌러 주십시오. 그리고 정답은 서울형 교육복지학원, 서울형 교육복지학원 이렇게 됩니다. 18시까지니까 사람들이 응시 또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요것도 있는데 요것도 출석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